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수목원에 와서 걸어보니까 그동안 쌓인 피로가 확 다 풀리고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제16회 산의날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김영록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님을 비롯한 내외귀빈 여러분을 모시고 화창한 가을날에 그 가을 하늘 아래 시장의 역할을 보다 확대하고 임업인을 적극 육성하여 산림자원 순환 경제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국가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우리 산림에서 만들어지고 지속 가능한 발전과 삶의 질을 높이는 열쇠가 우리 산림에 있다는 굳은 신념을 가지고 산림자원의 순환적 활용과
다양하고 아름다운 숲에서 비롯된다. 꿈과 미래가 있는 민족만이 숲을 지키고 가꾼다. 이에 우리는 풍요로운 삶과 자랑스러운 문화를 길이
줄 거야. 미움만 남더라도 너그러운 용서면 돼. 서로 기대 사는 거라. 통용되지 않는 수의 개념, 포근한 잎으로 삶기도 또는 덜어내기도 시원한 그늘의 장점보다 네 넓은 땅을 지켜준 믿음직한 너.
네, 다시 한번 우리 쌍둥이 듀오 제1호 가야금 가수 가야랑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해 주시고요. 네, 부저에 손을 올려놓고 다시 한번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가 되셨으면 우리 참석자분들과 저와 함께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내빈 여러분들께서 셋의 부저를 눌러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실 준비가 되셨죠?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산림 비전 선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있도록 비둘기 풍선이 날아갈 때 여러분 큰 박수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이로써
일제강점기 산림수탈과 재난으로 이어졌고 가난했던 산림녹화. 나무 한 그루가 눈앞의 이익이 아닌 미래의 후손을 위해 희생한 이들까지. 그것이 거칠고 메마른 기적이자 개도국의 성공 모델이다. 한국의 녹화 성공은 세계적인 자랑거리다. 숲을 더 잘 가꾸고 키웠습니다. 그 결 146 입방미터로 OECD 평균을 넘어섰고.